안녕하십니까. 복싱은 원펀치 승성원입니다. 오랜만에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는 것 같은데요. 제가 유튜브 저기 커뮤니티에 어, 글을 좀 올렸는데, 요새 나는 복서다 올해 여태까지의 근황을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일단 제가 일월 일일부터 훈련에 들어갔잖아요. 그래서 이제 운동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어, 물론 중간중간 어, 부상들이 찾아오고 있긴 하지만 아주 순조롭게 잘 진행되고 있고, 그래서 시합 관련해서 이제 여러 가지 이슈거리들이 좀 있어서 어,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, 이제 삼월 달에 호주에서 시합이 있, 있을 예정이었어요. 그 팀추, 팀추 시합 undercard로 호주 챔피언 출신인 선수가 상대 선수가 급하게 뭐 경기, 어, 캔슬 나서 땜빵을 구하고 있어갖고 이제 프로모터, 아, 어, matchmaker한테 연락이 와서 할 수 있겠느냐 해서 아 오케이 할 수 있다. 그래서 저는 할 수 있다라고 보냈어요. 근데 이제 그 챔피언이 어, 이제 저를 컨택하지 않았고요. 그렇게 있다가 어, 뭐 시합이 이제, 이제, 이제 본격적으로 시합을 알아보고 있는 상황이었는데, 어, 복싱 M 라이트급 한국 챔피언에 등극한 강성철 선수가 있어요. 그래서, 어, 그래서 한번 라이트급 한번 도전해보고 싶어서 어, 복싱 M 황현철 대표님한테도 얘기했어요. 성철이랑 한번 하고 싶다. 그랬더니 이제 박성철, 아, 강성철 선수의 매니저인 박성우 관장님께서 어, 저희 태풍 관장님한테 연락이 와서 아, 자라나는 새싹을 왜 짓밟으려고 하냐 뭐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시면서 어, 이제 좀 캔슬이 났고, 그러다가 이제 더원의 신홍균 홍균이에게 연락이 왔습니다. 칠월달 이오카 세계 타이틀 매치 undercard로 라이트급 팔 라운드 시합이 있다, 하겠냐? 그래서 오케이 나는 하겠다. 상대 선수가 십이 전 십 승 팔 케이오 일 무 일 패예요. 어, 그래서 아, 뭐 상관없다, 난 하겠다. 그래서 저를 오케이 해서 보냈습니다. 그래서 제 영상이랑 이런 걸 보냈나 봐요. 근데 이제 일본 측에서 역시나 저를 선택하지 않았습니다.
그래서 그렇게 해서 이제 시합들이 하나 두 개씩 물 건너가고 있고요. 어, 이렇게 벌써 지금 뭐 이렇게 되면 여름, 여름 지나서 가을이나 돼야 시합 얘기가 올 수 있지 않을까. 아니면 또 급하게 땜빵 시합이 오면 뭐 그거에 포커스를 맞춰서 준비를 해야 되지 않을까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역시나 쉽지 않다. 시합하는 건 쉽지 않고. 그리고 마흔한 살짜리 어, 오 년간의 공백, 오 년 이상의 공백을 있, 있는 이 선수에게 무슨 도대체 두려움을 느끼는지 잘 모르겠습니다. 그래서 암튼 이게 꼭, 암튼 꼭 이게 시합이 하고 싶을 때는 안 들어오고 꼭 하기 싫고 어디 아플 때 꼭 들어와요. 이게 아주 아이러니한데, 예, 그래서 암튼 조만간 기쁜 소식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암튼 여러분이 따뜻한 봄인데요. 어, 날 운동하기 너무 좋은 계절이니까 여러분들도 운동 열심히 하시고 건강 유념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